뜯었어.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어, 유튜브에서 많이 이렇게 하던데.
뭐 하는 짓이야?
이건 뭐야?
케이블.
충전 케이블. 아답터가 없고 이제 케이블만 주니까.
어떻게 이거 못 듣겠어.
어?
아까워.
유난 떨지 마. 아이 말을.
이건 이거는 뭐야? 이건 어디다 꽂아?
오, 골드 예쁜데?
이거 사야 돼요.
그지? 근데 지문 너무 잘, 잘 묻어.
그러니까 유광이면 사실 골드면 낫고.
윤현 이거 이거 어떻게 충전해?
충전기 없다니까?
그럼 어떻게?
이번 거는? 있잖아, 집에. 아이폰 충전기.
안 된. 아, 그걸로 한다고?
뭐야, 뭐 더
응.
아, 요거는 맞아?
언박싱 없어? 지금 찍고 있는데?
어?
음, 그건 똑같아.
요, 요, 요건 똑같아?
끝났어, 언박싱.
그래?
어.
그거 하지 마.
응. <laughs> 이건 뭐지? 쉐쉐.
그거는 아, 고맙습니다. 어, 나왔다. Hello.
아, 올려야 되는구나.
에스나인에서 벨벳.
고장났어.
얼굴을 넣으세요.
네.